오월 십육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어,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됐는데 주님의 은혜가 더욱 넘치시는 한 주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호수아 이십 장 같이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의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피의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음이라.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여리고 동쪽 요단 저쪽 르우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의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아멘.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섯 개의 도피성입니다. 말씀 요절은 구 절 말씀입니다. 이 성읍들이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이나 그들 가운데 살고 있는 외국인 가운데서 누구든지 실수로 사람을 죽였을 때 그곳으로 피하여 회중 앞에 설 때까지 죽은 사람에 대한 복수를 하려는 사람의 손에 죽지 않도록 하려고 구별하여 지정한 도피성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도피성을 성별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도피성은 우발적으로 사람을 죽이게 된 사람을 피해 보복으로부터 보호하고 정당한 재판을 받게 하려는 제도이죠. 이를 통해서 공동체를 분열시킬 수도 있는 보복의 악순환을 방지할 수 있었습니다. 이 도피성에 관한 하나님의 지시는 민수기 삼십오 장에 처음 언급되는데요. 오늘 본문은 그 내용을 간추려 되풀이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명기 십구 장에서도 모세가 광야 세대에게 당부하는 설교 형식으로 도피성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죠.
본문을 살펴보면 이 절에서 삼 절은 도피성이 왜 필요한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렇게 일러라. 내가 모세를 시켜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을 지정하여 고의가 아니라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을 그곳으로 피하게 하여라. 그곳은 죽은 사람에 대한 복수를 하려는 사람을 피하는 곳이 될 것이다. 누구든지 이 도피성 안으로 들어오면 재판 때까지 보호를 받았습니다. 여기서 누구든이라고 했지만 사실 이 누구든이라는 단어 속에는 분별이 필요했죠. 신명기 십구 장 사 절에서 오 절을 보면 살인자가 구별된 성읍으로 도피하여 살 수 있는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찍이 미워한 일이 없는 이웃을 뜻하지 않게 죽였거나 어떤 사람이 이웃과 함께 나무하러 숲속으로 들어가서 나무를 찍다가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나가 친구를 쳐서 그가 죽었을 경우에 죽인 그 사람이 그 구별된 세 성읍 가운데 한 곳으로 피신하면 살 수가 있었습니다. 라고 나와 있죠. 이처럼 도피성은 평소에 이웃을 미워한 일이 없는 사람이 실수로 이웃을 죽게 하였을 때 자기의 생명을 피할 수 있는, 구할 수 있는 곳이므로 그곳까지의 거리가 너무 멀면 죽은 이의 친척이 복수심에 불타서 살인자를 따라가서 죽일 수 있었기에 거리가 너무 멀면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십구 장 구 절에 나와 있듯 훗날에는 새 성읍을 더 구별하여서 도피성을 만들도록 하셨죠. 본문 사 절에서 육 절까지를 보면 이러한 도피성을 이용할 수 있는 절차와 효력에 대해서 알 수 있는데요. 살인자는 이 성읍들 가운데 한 곳으로 가서 그 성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의 장로들에게 자신이 저지른 사고를 설명하여야 한다. 그러면 그들은 그를 성 안으로 받아들이고 그가 있는 곳을 마련해 주어 함께 살도록 해야 한다. 죽은 사람에 대한 복수를 하려는 사람이 뒤쫓아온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손에 살인자를 넘겨주어서는 안 된다. 그가 전부터 그의 이웃을 미워한 것이 아니고 실수로 그를 죽였기 때문이다. 그 살인자는 그 성읍에 머물러 살다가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은 다음 그 당시에 대제사장이 죽은 뒤에야 자기의 성읍, 곧 자기가 도망 나왔던 성읍에 있는 자기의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 우발적으로 살인한 자는 가까운 도피성으로 가서 자신이 저지른 사고를 장로들에게 설명한 후에 그 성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 이후엔 보복으로부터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살인에 대한 정당한 재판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이런 도피성은 요단강 서편과 동편에 각각 세 개씩 모두 여섯 개가 마련되었습니다. 요단강 서편에서는 납달리 산간 지방에 있는 갈릴리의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간 지방의 세겜과 유다, 유다 산간 지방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이 도피성으로 구별되었고, 여리고 동쪽 곧 요단강 동편에서는 르우벤 지파의 평지 광야에 있는 베셀과 갓 지파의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의 바산 골란이 도피성으로 구별되었습니다. 이처럼 도피성은 남북과 동서로 치우침 없이 골고루 분포되어 하나님의 공의가 하나님의 자비와 함께 행사될 수 있게 되었죠. 이러한 도피성 제도는 메시아의 구속의 은총과 연결됩니다. 그리스도 예수는 모든 죄인의 도피성이 되어 주시죠. 그 안에서는 사탄의 고발도 율법의 정죄도 무기력합니다. 대속의 죽음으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주님의 사랑과 자비가 죄인을 보호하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는 오늘 또 그리스도 예수 새로운 도피성 안에서 살아갑니다. 이 땅 곳곳에 세워져 있는 십자가가 도피성의 이정표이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십자가의 은혜로 부활의 소망으로 우리에게 새로운 도피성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사랑과 자비가 가득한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갈 때 생명과 공의를 지켜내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세워진 교회가 어려움 많은 이들에게 도피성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겠습니다.